어, 여기서 보면 되겠다.
아유, 더 올라가셔야 돼.
더 올라가?
음, 저기, 저기가 그거예요. 여기는 뭐 없어.
여기는 남한산성입니다.
숨 좀 고르고 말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역동, 역동, <laughs> 역동적, <laughs> 역동적으로.
엿.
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지호, 이쪽은
경수요.
<laughs> 아,
아, 지금 피곤해서 그래요. 피곤해서.
새해지만 이렇게 기운 떨어지게 인사하는 것을 용서해 주세요. 아, 좀 이따가 다시 기운 찰 거예요. 이따가 이십일 킬로미터 뛸 거죠?
뛰어야죠.
와, 아까 전에는 포기하기 거의 한 팔십 퍼센트까지 왔었거든요.
뛰어야지.
이게 카메라에 담기는지 모르겠어요. 이 오히려 구름이 껴갖고 약간 더 멋있는 느낌? 어, 해가 뜬 거, 뜨는 것도 멋있겠지만 이렇게 구름 사이로 빛 들어오는 것도 상당히 멋있네요. 자, 오늘 제가 저번에 뛰다가 포기했던 <coughs> 그 에버랜드까지 <laughs> 뛰는 것을 경수하고 함께 그 새해 마라톤으로 할 겁니다.
우와, 저기 봐요, 저기.
뭘 볼까요? 아, 오, 여러분, 지금 이거 지금 촬영되는지 모르겠어요.
저 태양이잖아요, 저기, 저기.
저 구름 사이로 지금 태양이, 태양이 보여요, 태양이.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내려가서 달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따 봅시다. 여기는 이매역입니다. 여기서 다시 뛰면 에버랜드까지 이십일 킬로미터를 뛰는 거예요. 아까 남한산성 올라갔을 때 표정이 상당히 그 저 불편한 분이었는데, 아, 지금 좀 괜찮아졌어요.
삶은 계란 두 개 먹었어요. <laughs>
아, 계란도 먹었고 그 화장실 볼일도 시원하게 갔다 왔기 때문에 시원했죠?
아, 저보다는 <laughs> 선생님이 더 변기, 변기 부서지는 줄.
아, 난 좋았죠. 난 너무 좋았지.
<laughs>
<laughs> 아, 이걸 새해부터 더러워서 죄송합니다.
Let's go.
Let's go. 삼십 킬로미터 마라톤에서 포기했던 곳에서 다시 촬영을 시작합니다. 아, 중간에 뛰다가 또 배터리 이슈가 있어가지고 촬영을 계속 못했습니다. 근데 뭐 중간에 재밌는 것도 없었어요. 아, 중간에 한번 고비가 있었어요. 그 여기 잠깐 지키다 말았는데 그 뭐? 도시 중앙 난방 시스템? 한마디 해주시죠. 어땠나요?
미쳤어요, 진짜.
아, 어떻게 미쳤죠?
와, 끝도 없는 오르막. 그거를
<laughs> 또 뛰셔야죠.
맥주 먹은 이슈 같아.
아, 어제, 아, 맞아요. 내가 어제 일찍 자라고 했는데 맥주 몇 잔 마셨어요.
아, 기린 생맥주 세 잔이요.
혹시 오늘 아침 일어날 때 뛰기 싫었나요?
네.
아, 어, 근데 왜 다시 뛰겠다고 마음 먹었죠?
싫다고 안 하면 앞으로 인생 어떻게 삽니까? 새해부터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 마인드 진짜 좋아요. 우리 그것 때문에 뛰는 거예요.
그래도 안 뛸 바엔 걷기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아, 진짜 멋있는 말이었어. 진짜. 그냥 우리 그렇게 뛰면 돼요. 뭐 우리 마라톤 뭐 씨 대회 나갈 것도 아닌데 뭐 어떻습니까? 어?
맞아, 선수할 것도 아니고.
어, 그 지금 뛰러 나온 거 그게 진짜 중요하죠. 여러분, 에버랜드를 걸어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합니다. 꼭 버스 타고 가세요.
지하철 타세요. 더 빨라요.
그렇답니다. 아, 멋있었어요. <laughs>
아, 아까 사기 잘했다 진짜.
아, 내가 이 다 경험자지 않습니까, 제가. 어?
어이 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 어쩔 수 없어. 지금 먹어야 돼요.
나이스.
<laughs>
개 많이 먹었다.
아, 잘했다.
이게 생각이 안 나지?
어떤 거요?
바나나 샀다는 걸?
지금 제정신이 아니니까요.
그런가요?
지금 자기는 제정신이 아니에요. 하나 더 꺼내요. 나도 먹게 임마.
그러니까 이거를 주머니에 넣어주려고.
아니, 어, 어, 미안합니다.
그래야 내, 내가 이걸 다시 뜯을 거 아니오.
아, 내가 화, 화날 뻔했어요.
아니야, 뭐 하지도 않았는데 성질부터 내.
안 줄까봐.
까드릴게요.
어우, thank you. 아, 센스 있네요. 어. 음.
미국 포르노처럼 먹어. <laughs>
어때? 맛있죠?
와, 단맛이 확 느껴져요.
그렇죠, 그렇죠.
아, 힘들어.
이게 진짜 진짜 바나나 먹는 법이에요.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서 바나나를 하나씩 먹어야 돼요. 이 맛을 알기 위해서 대회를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거 알으셔야 돼요. 이십일 킬로미터 이하 대회는 안 줘요. 좀 운 좋으면 오에스도 줘요. 전 오에스가 좋은데 오에스는 잘 못 먹어봤어요.
정이 없어서 그래, 보였어.
뜨끈한,
그게 뭐야?
아,
아니, 무슨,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아 가끔 하는 표현 있잖아요. 시원한.
아, 어우, 난. <laughs>
<laughs>
지금 십 킬로미터 정도 뛰니까 좀 개운해요.
어, 얘가 개운하다는 말을 표현을 하면 아, 뭔가 울림통이 커서 그런가, 아, 뭔가 뭔가 울려요 막.
진짜 개운하죠?
그래서 달릴 때 너무 세게 달리지 말고 지금부터 십 킬로미터 뛴다고 생각하고 아주 천천히, 어, 그냥 계속 체력 안배 연습도 해야 돼.
<laughs>
<laughs> 어휴, 귀여워. 어, 어, 무서워. 어휴. 사 킬로미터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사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깔롱 깔롱하게 치즈 핫바 하나 먹고요. 여기까지 떠보니까 소감이 어때?
죽을 것 같아요. 해장을 이십이, 이십일 킬로미터 달리기로 할 줄 몰랐어요.
마라톤 대회 때 이런 핫바 하나 줘도 잘 먹을 것 같은데. 음, 또 가보자. 갑시다. 자, 이제 사 킬로미터쯤 남았으니까 힘내가지고 잘 뛰어보자고.
예.
확인 확인. 와, 너야, 너 이 새끼 너 씨, 거짓말하지 마. 지친 게 아니야. 이게 지친 사람의 속도가 아니라고. 아우. 축하 공연 가수 경수를 위해 가수 신나.
새벽부터.
근데 뛰면서 보니까 씨유 진짜 많지.
어.
대한민국 일 등이니까. 어, 방금 거의 광고 같았어.
어, 그러네.
<laughs>
일 등이니까.
너 이 새끼 지친 게 아니야.
뭐야?
죽어 죽어. 이제 에버랜드 들어가는 그 교차로 오르막이 진짜 많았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산이니까.
진짜 짚신 신고 산탄 조상님들을 존경해야 돼. 거기에 호랑이까지, 멧돼지도 있어.
도적대까지 진짜 다 왔다는 증거.
오! 그러네.
천구백칠십육 년 자연농원 World of Nature. 여기는 히말라야 고도 삼천 미터 고자가 눈앞에 있습니다.
고자요?
매표소까지 거리 몇?
칠백 미터.
칠백 미터. 자, 결국 우리 왔어요. 아, 왔어.
이매에서 에버랜드까지.
이매에서 에버랜드까지.
아니 그냥 이십일 킬로미터 뛰라고 하면 뛰겠는데 이거 언덕이지.
그건 맞아요. 진짜 다 왔어. <laughs>
보인다 에버랜드.
보인다.
오케이, 영상 편집 끝. <laughs> 어, 축하해. 어?
그래도 세 시간 안 걸렸다. 올해 가장 힘든 경험이에요.
악수 한번 하자. 고생했다 진짜. 자, 키로수, 거리 뭐야, 이십삼 킬로미터? 돌았네. 세 시간 이십일 분. 오, 세 시간 안 걸렸네 진짜로. 이십일 킬로미터 하프마라톤 두 시간 오십팔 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힘내시고 꾸준한 운동 아시겠죠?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호되게 당합니다.
진짜 호되게 당한답니다. 우리는 기념 촬영하고, 어? 썸네일 또 기념 촬영 한번 해야죠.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힘들어.
해맑게, 힘들지만 해맑게. 굿바이.